예, 여러분, 시윤합니다. 오늘도 아, 런이고 근전환 운동입니다. 음, 저번에 아, 보니까 목소리가 잘 안 들어가가지고 오늘은 좀 더 이렇게 붙여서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가방을 메고 있어서 아, 가방에 이제 지금 박스가 딱 왔거든요. 박스는 크로스핏에서 운동장을 박스라고 해요. 체육관을. 아, 신발이랑 용품이 들어있어서 가방을 메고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보셨던 저희 동네 공원이고요. 예, 아직 사람들이 있네요. 런은 언제나 숨이 차요. 이럴 때 호흡법 습습 후후. 오케이. 근전환 상태라서, 근전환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사실 호흡도 달라졌고 근육이 힘을 주던 곳이 아닌 다른 곳이 힘이 들어가면서 약간 뭐랄까 좀 복잡한 상태예요. 근육이 A라는 근이 힘이 계속 들어가고 있었다면 힘이 안 들어가고 있었던 곳과 힘 주는 방향이 교차하면서 지금 근육 자체가 적응 기간을 갖고 있는데 그것 때문인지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번과 똑같은 코스고요. 이 어두운 직선 구간 때 말씀드렸던 인터벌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제 막 런을 시작했기 때문에 인터벌을 치지 않겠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어우 힘들어요. 박스 갔다가 자전거로 인터벌을 했는데 그런 날 있잖아요. 페달이 잘 밟혀요. 자전거라는 운동이 재밌는 게 어느 날은 정말 페달이 무겁고 어느 날은 기어를 무겁게 하고 달려도 가볍게 쫙쫙 나가요. 오늘은 그 날이었고, 그래서 기어를 최대 기어로 쭉 달렸습니다. 예, 그래서 훨씬 힘이 드네요. 자전거를 타면서 참 이게 좋은 운동이다 싶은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제가 갖고 있는 힘을 동력 삼아서 달리잖아요. 그 어떤 uphill을 다 올랐을 때나 또는 충분히 제가 만족할 만한 스피드의 직선 구간을 달리게 되면 상당히 만족스럽고 성취감이 대단해요. 그만큼 사실 그냥 달리는 것 같지만 머릿속으로 생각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지금 나의 몸 상태, 지금 이 상태에서 기어비는 어떤 걸 줘야 될지, 앞바퀴의 기어, 뒷바퀴의 기어, 이런 거를 다 생각해서 하나씩 하나씩 조정을 해요. 막 그냥 달리는 것 같지만 실은 코스도 날마다 다니는 코스라면 어떤 길을 따라서 가야 이게 훨씬 더 잘 나갈지, 뭐랄까 효율적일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돼요. 오늘은 좀 사람이 많이 있네요. 오늘 바람이 시원해지고 그러니까 많이들 나오셨나 봐요. 아무튼 자전거 이야기를 계속하면, 오늘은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저도 모르게 어, 앞바퀴 뒷바퀴 기어비를 최고로 해서 어, 이제 페이 이게 페이스를 계속해서 높였어요. 그 다음에 페달을, 페달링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거를 cadence라고 해요. 너무 전문 용어들만 써서 죄송합니다. 페달링을, 페달링 속도를 최대한으로 계속 높여요. 그럼 허벅지가 이렇게 뜨거워지는 게 느껴요. 느껴져요. 그 상태를 계속 막 똥꼬저 깊숙한 것까지 막 이렇게 뭐가 후벼파는, 후벼파는 그 느낌이 드는 그 뜨거움을 느끼면서도 허벅, 허벅지를 계속 가열시켜요. 그러다가 이제 으아 힘들어서 cadence를 낮추면서 아 이거 기어비를 좀 낮출까 하는 찰나에 코스 구간이 딱 끝나면 아 그 쾌감 다 마쳤다라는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답니다. 아무튼 오늘은 오가는 구간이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육 점 오 킬로미터씩이죠. 근데 그 짧은 구간을 상당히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그 몇 초에 여러 가지 판단을 하면서 이렇게 달렸더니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재밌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런을 하니까 아무래도 자전거 탈 때 근을 최대한으로 끌어서 썼기 때문인지 달리기가 훨씬 힘드네요. 처음에 이렇게 장딴지에도 힘이 덜 가고 발목에도 힘이 안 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어, 그래도 이제 런으로 점점 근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어떻게 아냐면, 어, 힘이 이제 좀 부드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달리기 하는 자세도, 그리고 제 자체 몸도 조금 더 편안해지고, 다리에 자전거를 탈 때 허벅지를 더 많이 썼다면 달리기를 하면서는 발바닥에 닿고 그 다음에 장딴지로 바로 올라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장딴지, 우리 종아리라고 하는 그 부위가 이렇게 이제 힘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런 차이가 있어요. 지금 그곳에서 힘이 딱딱 느껴지고요. 힘을 받는 느낌이 딱딱 느껴지고요. 이게 이제 뭐냐면 호흡도 안정적이 되고, 예, 훨씬 자세 자체가 부드러워지고 있는 있음을 느껴요. 사실 운동을 예전부터 꾸준히 했었는데 조금 운동을 해도 좀 뭔가 허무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이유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힘든 상황이 오면 좀 편해지고 싶으니까 편한 자세를, 그 다음에 더 발전, 발달된 근육을 쓰려고 하거든요. 그렇게만 하다 보니까 사실 운동이 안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속이 비어있는, 자전거도 그렇고 러닝도 그렇고 사실 힘들 때는 온몸에 근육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왠지 내 몸이 텅 비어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럴 때 사실 되게 운동도 하기 싫어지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싫어져요. 그럴 때는 딱 우리 코어라고 하죠. 배, 배꼽 밑에 단전. 사실 그쪽에 힘을 딱 이렇게 주면 내가 그동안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운동을 꾸준히 하신 분이면 그 코어에 힘이 들어가고, 그렇지 않고 나한테 이미 발달되어 있는 근육만으로 운동을 했다면 그쪽에 힘이 안 들어가게 돼요.
요즘에 어, 살을 이십 킬로그램 빼고 나서 사실 지금 다니는 박스에서 어, 이렇게 짜준 커리큘럼대로 운동을 하고 하면서 정자세로 운동을 하려고 노력했거든요. 막 힘들게 하기보다는 정자세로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그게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됐어요. 어제 플랭크 할 때도 그래서 그 시간을 다 채울 수 있었고요. 지금도 이렇게 이제 근전환이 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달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뭐냐면 어, 코어, 코어가 중요한 이유인데요. 어, 운동이 하기 싫어지고 했을 때 코어 쪽에 힘이 어느 정도 이렇게 코어가 힘을 받아주면 사실 그 힘으로 몸을 움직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가볍게라도. 그래서 코어에 힘을 주고 달리기도 그리고 자전거도 이렇게 페달을 돌리거나 어, 어, 손을 이렇게 흔들면 다리가 움직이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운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영상을 주로 보시, 보실 분들은 이미 몸이 갖춰져 있는 분들보다 이렇게 이제 정말 살을 정말 진짜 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 내일 저희가 이제 우리 일명 슈퍼 비만이라고 하죠. 과체중 넘어서 비만을 넘은 그런 사람과 이제 운동을 같이 하는 영상을 올릴 텐데, 그런 분들한테 지금 이 말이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나는 코어가 어딘지도 모르고 거기에 힘이 들어가는 운동을 해본 적도 없고 조금만 해도 힘들기 때문에 조금만 하다 말고 이랬던 경험들이 많은 분들, 그런 분들 내일 꼭 운동할 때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운동이라는 게 아주 별거 없어요. 아니, 별거 있죠. 마음가짐과 하려고 하는 자세와 뭐 목표 뭐 이런 등등 것들 때문에. 근데 제가 지금 말하는 별거 없다라는 운동은 뭐냐면, 어떤 사람한테는 팔굽혀펴기 스무 개가 운동이면 어떤 사람한테는 하나만 해도 사실 운동이에요. 대신에 중요한 건 운동이 되려면 정자세를 취해서 정확하게 자극을 주고자 하는 근육이 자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일은 우리 일명 슈퍼 돼지라고 하는 엄청 거구의 게스트를 한 분 모셔서 제대로 운동이 어떻게 하면 제대로 운동이라는 게 되는 건지 같이 해볼 예정입니다.
어, 지금 인터벌 구간이에요. 훨씬 더 몸이 가벼워졌기 때문에 속도를 좀 더 내보겠습니다. 속도를 좀 더 내고 해도 괜찮아요. 무리가 없어요. 그 이유는 어, 힘을 내려고 몸을 비틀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 몸이 갖고 있는 어, 지금 달리기를 할 때 사용되는 근육이 딱 그 근육의 힘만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남들보단 더 늦을 수도 있죠, 속도 자체가. 하지만 뭐 운동을 하면서는 제 몸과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지금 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내가 여기서 더 달릴 수 있는지, 아니면 무리를 하고 있는 건지, 그게 정말 중요한데, 그게 아 이제 힘드니까 그만하자 이런 이야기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상태를 꾸준히 점검해야 돼요. 스스로. 아주 운동이 안 되는 상태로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운동은 되면서 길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제 몸하고 대화를 나누셔야 됩니다. 어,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배가 홀쭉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실제로는, 실제로는 배 근육이 단단해지고 좀 더 수축이 되는 거예요. 네, 뭐 공복 상태가 더 됐기 때문에 지방이 타서 이만큼 더 배가 홀쭉해졌다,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오늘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간헐적인 단식에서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거는 루틴이에요. 식사하는 그 방법도, 공복을 유지하는 것도, 그리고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실은 우리가 평소에 숨 쉬는 것처럼 늘 정형화돼 있어야 된다 라는 점을 좀 알게 됐어요. 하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운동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번 주는 저하고 계속 제가 밤에 운동을 해서 밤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좀 더 어, 육아를 하기 때문에 와이프와 상의를 해서 시간을 좀 더 땡길 수 있으면 땡겨서 여러분들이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딱 공지해 놓고 그때 운동을 꾸준히 이렇게 같은 커리큘럼으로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계속해서 런을 하고 있고요. 몸이 확실히 더 가벼워졌습니다. 예. 음. 대화를 멈추고 호흡을 한 이유는 호흡을 통해서 제 컨디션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 상태인지, 그리고 더 뛰어도 되는지, 아니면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야 되는지. 운동과 노동의 차이가 아주 한 끗 차이입니다. 어, 운동 중독이라고 아시죠? 몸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운동하는, 머릿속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약간의 마약 성분 때문에 쾌락을 느끼기 때문에 운동 중독은 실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아파도 내가 운동을 해야 되겠다, 운동을 해야만 한다 라는 생각을 하게 하죠. 운동과 노동의 차이는 딱 그 차이예요. 내가 지금 내 몸 상태가 이 정도에서 했을 때 아주 어, 최고로 활기를 띠고 있는 상태인가, 아니면 이것보다 더 했을 경우에 뭔가 어, 힘들고, 여기서 힘들다는 거는 그냥 운동하면서 힘든 거하고는 다릅니다. 고통스러운 거. 그러니까 우리가 노가다를 하면서는 그걸 운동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노가다 근육이라는 말은 있지만 실제로 노가다로 근육을 키우는 사람은 없어요. 키울 수가 없죠. 그 부위를 자극하는 게 아니니까, 그 근육을 쓰는 게 아니라 온몸을 써서 그 일을 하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쓰게, 쓰는 것들만 쓰고 그 부위가 고장나게 되거든요. 운동과 노동의 차이는 거기 있어요. 운동은 골고루 근육을 딱 타겟이 되는 근육을 사용해서 그 근육이 아주 활성화가 되도록 만드는 게 운동이, 운동이면, 노동이라는 거는 온몸을 사용해서 내가 가장 발달되어 있는 근육을 통해서 뭔가를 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 고통이 있어도 그거를 넘어서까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예. 지금 그래서 아까 습습 호흡을 하면서 제 몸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여기서 더 뛰어도 되는지 아니면 내일을 위해서 그만할 것인지. 예, 더 뛰어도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계속 달리기를, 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좀 더 런을, 런에 집중을 하고 인터벌 구간을 제대로 뛰기 위해서 영상을 여기에서 멈출 예정인데요. 아, 매일매일 저와 함께 습관을 이렇게 들이는 거예요. 열한 시면 섭식, 여섯 시면 공복, 그리고 잠자기 전에 어떤 식으로든 운동. 그 운동이 사실 자전거와 런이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몸짱 프로젝트가 아니라 몸에 있는 군살을 빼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죠. 이게 습관이 되고 이게 루틴이 되면, 저 한 분이라도 그렇게 되면 저희 영상은 성공한 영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시고 나도 이렇게 해볼까 하고 생각해, 생각을 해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저는 이제 인터벌 구간이 다가와서 이만 영상을 마치고 인터벌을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